혹시 주변에 갑자기 쓰러지신 분 계신가요? 한순간에 말도 못하고 몸도 움직이지 못하게 되는 그 무서운 순간 말입니다. 저는 그런 모습을 삼십 년 넘게 현장에서 지켜봐 온 사람입니다. 평소엔 멀쩡하던 분들이 어느 날 갑자기 일일구에 실려가는 걸 보면서 제 가슴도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분들은 모두 한결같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괜찮을 줄 알았다고요. 혈압약 잘 먹고 운동도 하고 짜게 안 먹으려고 노력했다고요. 그런데 왜 이렇게 됐냐고 울먹이시더라고요. 저는 그때마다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제가 삼십 년간 혈관과 노화를 연구해오면서 찾아낸 답은 하나였습니다. 혈관이 조용히, 천천히, 아무도 모르게 딱딱해지고 있었던 겁니다. 마치 고무줄이 오래되면 굳어지듯이 우리 혈관도 시간이 지나면서 탄성을 잃어가고 있었던 거예요. 저는 삼십 년간 노화와 혈관 탄성을 연구해온 이한서 박사입니다. 현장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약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진짜 필요한 건 매일 먹는 음식, 그 중에서도 과일의 힘이었습니다. 여러분, 과일 그냥 단순히 달고 맛있는 거 아니에요. 이건 혈관을 되살리는 천연 치유제입니다. 제가 직접 관찰하고 연구한 결과 제대로 된 과일을 제대로 먹은 분들은 어지럼증이 줄어들고 손끝 저림이 사라지고 얼굴색이 달라졌습니다. 이게 다 혈관이 다시 말랑말랑해지면서 생긴 변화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을 끝까지 들으시면 지금 당장 뭘 먹어야 하는지, 언제 먹어야 하는지, 어떻게 먹어야 혈관이 살아나는지 정확히 아시게 될 겁니다. 이건 그냥 정보가 아니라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지혜입니다. 공감되시면 댓글로 한 줄만 남겨주세요. 제가 오래전부터 알고 지내던 분이 계십니다. 칠십사 세 박영숙님이라는 분인데요. 이분은 정말 건강에 자신 있어 하시던 분이었어요. 매일 아침 여섯 시면 일어나서 동네 한 바퀴 도시고 식사도 시간 맞춰서 드시고 약도 하나 안 빼먹고 챙겨 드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상한 증상이 나타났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손끝이 찌릿찌릿 저리고 걷다가 갑자기 휘청거리는 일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처음엔 나이 탓이려니 했대요. 그런데 점점 심해지니까 걱정이 되셔서 제게 연락을 주셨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혈관이 딱딱하게 굳어 있었어요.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대로 두면 뇌경색으로 쓰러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죠.
박영숙님은 충격을 받으셨어요. 나는 이렇게 열심히 관리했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기냐고 눈물까지 보이시더라고요. 저는 그분께 약을 더 드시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지금부터 식후 한 시간 뒤에 과일을 드셔보세요. 그런데 아무 과일이나 드시면 안 되고 제가 알려드리는 다섯 가지 과일을 번갈아 가면서 한 줌씩만 드시라고요. 당뇨가 있으시니까 혈당 걱정하실 텐데 그 방법으로 드시면 괜찮다고 설명드렸습니다. 박영숙님은 반신반의하면서도 제 말을 따라주셨어요. 그리고 두 달쯤 지났을 때였어요. 제가 다시 만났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얼굴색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칙칙하던 안색이 화사해지고 손끝 저림도 많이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걸을 때도 휘청거리지 않으시고요. 여러분, 이게 바로 과일의 힘입니다. 약이 아니에요. 그냥 매일 드시는 음식을 조금만 바꿨을 뿐인데 혈관이 되살아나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어떤 과일을 언제 먹어야 하는지, 왜 그래야 하는지 모르시면 아무리 좋은 과일도 효과가 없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과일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왜 이게 생명을 구하는 일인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혈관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박영숙님의 혈관을 되살린 그 다섯 가지 과일이 무엇인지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과일은 바로 딸기입니다. 딸기하면 그냥 달고 맛있는 과일이라고만 생각하시죠? 천만에요. 이건 혈관을 녹슬지 않게 지켜주는 최고의 보호막이에요. 우리 혈관이 왜 딱딱해지는지 아세요? 바로 활성산소라는 나쁜 물질 때문입니다. 이게 혈관벽을 공격해서 상처를 내고 그 상처에 기름때가 쌓이면서 혈관이 막히는 거예요. 그런데 딸기 속에 들어있는 성분이 이 활성산소를 싹 잡아주는 겁니다. 한국영양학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딸기를 꾸준히 먹은 그룹이 안 먹은 그룹보다 혈관 탄성이 평균 십오 퍼센트나 좋아졌다고 합니다. 십오 퍼센트면 굉장히 큰 수치예요. 혈관이 그만큼 말랑말랑해졌다는 뜻이거든요.
제가 만난 육십구 세 이정자님이란 분이 계세요. 이분은 매일 아침 식사하고 한 시간 뒤에 딸기 다섯 개씩 드셨어요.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는데 한 달쯤 지나니까 혈압 수치가 안정되기 시작하더래요. 세 달 후엔 약을 줄일 수 있을 정도로 좋아지셨고요. 딸기 드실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공복에 드시면 위가 쓰릴 수 있어요. 반드시 식후 한 시간 뒤에 드세요. 그리고 설탕 뿌려서 드시는 분들 계시죠? 그거 절대 안 됩니다. 설탕이 혈당을 확 올려버리거든요. 딸기 자체로도 충분히 달아요. 하루에 백 그램 정도, 대략 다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가 딱 적당합니다. 혹시 요즘 딸기 드실 때 설탕이나 연유 함께 드시진 않으시죠? 오늘부터는 그냥 씻어서 그대로 드세요. 그게 혈관한테 제일 좋습니다. 두 번째 과일은 아보카도입니다. 이거 과일 맞냐고 물으시는 분들 계시는데 맞습니다. 그것도 아주 특별한 과일이에요. 왜 특별하냐면 좋은 기름이 가득 들어있거든요. 우리가 기름이라고 하면 몸에 안 좋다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아보카도에 들어있는 기름은 불포화 지방이라고 해서 오히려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좋은 기름입니다. 이 기름이 혈관 속에 쌓인 찌꺼기들을 씻어내주는 거예요. 서울대 식품영양연구팀에서 연구한 결과를 보면 아보카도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은 혈관 염증 수치가 눈에 띄게 낮아졌다고 합니다. 염증이 줄어든다는 건 혈관이 건강해진다는 뜻이에요. 칠십이 세 김태식님이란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평소에 어지럼증이 심하셨어요. 갑자기 일어서면 핑 도는 느낌이 들고 가끔 귀에서 이명까지 들리셨대요. 그래서 제가 아보카도를 추천드렸어요. 매일 반 개씩 점심 식사에 곁들여 드시라고요. 김태식님은 처음엔 맛이 좀 이상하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샐러드에 섞어서 드시니까 괜찮으시더래요. 두 달 정도 지나니까 어지럼증이 확 줄었다고 하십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도 편해지고 이명도 거의 사라졌다고 기뻐하시더라고요. 아보카도 고르실 때 주의하세요. 너무 푹 익어서 물렁물렁한 건 피하시고 손으로 살짝 눌렀을 때 약간 들어가는 정도가 딱 좋습니다. 하루에 반 개면 충분해요. 많이 먹는다고 더 좋은 게 아니에요. 하루 한 번이면 됩니다. 혹시 아보카도를 평소 식탁에 올려보신 적 있으신가요? 없으시다면 오늘부터 한번 시작해보세요. 세 번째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귤과 오렌지입니다. 겨울이면 흔하게 먹는 과일이죠. 그런데 이 흔한 과일이 혈관을 지키는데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는 분은 별로 없으세요.
귤과 오렌지에는 비타민씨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비타민씨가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헤스페리딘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혈관을 더 탄력 있게 만들어줍니다. 일본 도쿄의대에서 발표한 보고서를 보면 하루에 귤 두 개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은 혈관 경화가 이십 퍼센트나 완화되었다고 합니다. 이십 퍼센트면 정말 큰 효과예요. 혈관이 그만큼 젊어졌다는 뜻이거든요. 칠십오 세 윤선희님이란 분을 제가 기억합니다. 이분은 매일 점심 먹고 나서 귤 한 개씩 드셨어요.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열 살이나 젊게 나왔다고 하십니다. 귤이나 오렌지 드실 때 한 가지 꼭 말씀드릴 게 있어요. 주스로 갈아 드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주스로 만들면 식이섬유가 다 없어지고 당분만 남거든요. 그러면 혈당이 확 올라가요. 반드시 통째로 드세요. 껍질까지는 못 드시더라도 과육은 씹어서 드셔야 합니다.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배가 차가워질 수 있어요. 그리고 저녁 늦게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거든요. 혹시 귤을 주스로 갈아 드시는 편인가요? 오늘부터는 그냥 까서 드세요. 그게 혈관한테 훨씬 좋습니다. 네 번째 과일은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를 과일이라고 하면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식물학적으로는 과일이 맞아요. 그리고 이 토마토가 혈관을 부드럽게 만드는데 정말 탁월합니다. 토마토 속에는 라이코펜이라는 빨간 색소가 들어있어요. 이게 혈관벽을 공격하는 나쁜 물질들을 막아주고 혈관을 말랑말랑하게 유지시켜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토마토는 익혀 먹어야 효과가 배가 된다는 겁니다. 핀란드에 있는 연구진들이 실험을 해봤어요. 토마토를 생으로 먹었을 때와 익혀 먹었을 때를 비교했더니 익혀 먹으면 항산화 효과가 두 배로 높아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열을 가하면 라이코펜이 더 잘 흡수되거든요. 육십팔 세 정경희님이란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혈압이 높으셔서 늘 걱정하고 계셨어요. 약을 드시는데도 수치가 잘 안 떨어지더래요. 그래서 제가 저녁마다 익힌 토마토 반 개씩 드시라고 권했어요. 올리브유 한 숟가락 두르고 후라이팬에 살짝 익혀서 드시라고요. 정경희님은 처음엔 맛이 좀 이상하다고 하셨는데 계속 드시다 보니 맛도 괜찮고 몸도 편해지시더래요. 두 달쯤 지나니까 혈압이 안정되기 시작했고 지금은 약도 줄이셨습니다. 토마토 드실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생으로 드실 때는 하루 한 개 이하로 유지하세요. 너무 많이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익혀 드실 때는 올리브유나 들기름 같은 좋은 기름과 함께 드시면 흡수가 더 잘 됩니다. 여러분은 토마토를 주로 어떻게 드시나요? 생으로 드시나요? 익혀 드시나요? 오늘부터는 익혀서 드셔보세요. 혈관이 정말 좋아할 겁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과일은 블루베리입니다. 이 작은 과일이 얼마나 강력한지 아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블루베리 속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보라색 색소가 들어있는데 이게 혈관의 노화를 늦추는 최고의 성분입니다. 특히 뇌로 가는 혈류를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탁월해요. 뇌경색이 무서운 이유가 뭔가요? 뇌로 가는 혈액이 막혀서 뇌세포가 죽기 때문이잖아요. 블루베리는 그 혈액이 잘 흐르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에서 아주 큰 규모로 연구를 했어요. 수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했는데 하루에 블루베리 한 줌씩 먹은 사람들은 안 먹은 사람들보다 뇌경색 위험이 삼십구 퍼센트나 낮았다고 합니다. 거의 사십 퍼센트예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수치인지 아시겠죠? 칠십 세 최성호님이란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최근 들어 기억력이 많이 떨어지셨대요. 어제 뭐 먹었는지도 기억 안 나고 약속 시간도 자꾸 까먹으시고요. 걱정이 많으셔서 제게 상담을 요청하셨어요. 저는 블루베리를 권해드렸습니다. 매일 아침 요거트에 블루베리 한 줌씩 섞어 드시라고요. 한 줌이면 대략 오십 그램 정도 됩니다. 최성호님은 처음엔 귀찮아하셨는데 아내분이 매일 챙겨주셔서 꾸준히 드셨어요. 두 달쯤 지났을 때 다시 뵀더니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집중력이 많이 좋아지셨고 기억력도 예전보다 훨씬 나아지셨다고 하십니다. 손주 이름도 헷갈리지 않으시고 약속도 잘 기억하신대요. 블루베리 고르실 때 주의하세요. 말린 블루베리보다는 생과나 냉동 상태가 훨씬 좋습니다. 말린 건 당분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냉동 블루베리도 괜찮아요. 영양소가 거의 그대로 유지되니까요. 아침 식사에 블루베리 한 줌만 추가해보세요. 요거트에 섞어도 좋고 그냥 씻어서 드셔도 좋습니다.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뇌를 지켜줄 겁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가지 과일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딸기, 아보카도, 귤, 토마토, 블루베리. 이 다섯 가지만 제대로 드셔도 혈관은 충분히 건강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제 더 중요한 걸 말씀드릴게요.
이 과일들을 언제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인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과일이 좋다는 건 이제 아셨죠? 그런데 아무 때나 마음대로 먹으면 안 됩니다. 타이밍이 정말 중요해요. 같은 과일이라도 언제 먹느냐에 따라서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먼저 아침 시간부터 살펴볼게요. 아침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이 좋습니다. 왜냐면 하루를 시작하면서 몸이 활성산소와 싸워야 하는데 비타민씨가 그 싸움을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아침에는 귤 한 개가 딱 좋아요. 아침 식사 끝나고 한 시간 뒤에 드시면 됩니다. 공복에는 절대 드시면 안 돼요. 왜 그런지 아세요? 공복에 과일을 먹으면 당분이 너무 빨리 흡수되면서 혈당이 확 올라갑니다. 그러면 췌장이 놀라서 인슐린을 막 쏟아내요. 이게 반복되면 당뇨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반드시 식후 한 시간 뒤, 이거 꼭 기억하세요. 점심때는 혈당을 안정시키는 과일이 좋습니다. 점심 먹고 나면 졸리죠? 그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갔다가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이때 아보카도 반 개를 드시면 좋은 기름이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면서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그러면 오후에 졸음도 덜 오고 집중력도 유지돼요. 아보카도는 샐러드에 섞어 드셔도 좋고 빵에 발라 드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점심 식사 마지막에 아보카도 반 개를 그냥 숟가락으로 떠먹는 걸 추천드려요. 간단하고 효과도 좋거든요. 저녁 시간은 어떨까요? 저녁에는 항산화 과일이 제격입니다. 하루 종일 쌓인 피로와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거죠. 블루베리 한 줌이 딱 좋아요. 저녁 식사 후 한 시간 뒤에 드시면 잠자는 동안 혈관이 회복되는 걸 도와줍니다. 블루베리는 그냥 드셔도 되고 우유에 섞어 드셔도 좋습니다. 단, 저녁 늦게는 피하세요. 자기 두 시간 전까지는 드셔야 소화가 잘 되고 숙면에도 방해가 안 됩니다. 간식 시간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오전 열 시쯤이나 오후 세 시쯤 출출할 때가 있죠? 이때 딸기 다섯 개 정도 드시면 좋습니다. 배도 채워주고 혈관에도 좋고 일석이조예요. 저녁 간식으로는 익힌 토마토 반 개가 좋습니다. 토마토는 저녁에 익혀 먹으면 숙면에도 도움이 돼요. 라이코펜이 몸의 긴장을 풀어주거든요.
올리브유 두르고 후라이팬에 살짝만 익히세요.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하루 루틴을 짜보면 이렇게 됩니다. 아침 식후에 귤 한 개, 점심때 아보카도 반 개, 저녁 식후에 블루베리 한 줌, 오전 간식으로 딸기 다섯 개, 저녁 간식으로 익힌 토마토 반 개. 이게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고 실험해서 찾아낸 최고의 루틴입니다. 여러분 중에 당뇨가 있으신 분들 계시죠? 걱정하실 거예요. 과일 먹으면 혈당 올라가지 않냐고요. 맞습니다. 잘못 먹으면 올라가요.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대로 식후 한 시간 뒤에 적당량만 드시면 괜찮습니다. 식사를 하면 이미 혈당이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 그때 한 시간쯤 지나면 혈당이 정점을 찍고 내려가기 시작하거든요. 바로 그 타이밍에 과일을 먹으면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지 않고 완만하게 유지됩니다. 이게 비결이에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과일만 단독으로 먹지 마세요. 견과류나 치즈 같은 단백질을 함께 먹으면 혈당이 더 안정됩니다. 예를 들어 딸기 먹을 때 아몬드 다섯 알 정도 함께 먹는 거예요. 그러면 당분이 천천히 흡수되면서 혈당 급등을 막아줍니다. 물도 충분히 마셔야 해요. 과일 먹고 나서 물 한 컵 마시면 소화도 잘 되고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물 여덟 잔, 이거 꼭 지키세요. 여러분은 하루 중 언제 과일을 가장 많이 드시나요? 혹시 아침 공복에 드시진 않으셨나요? 오늘부터는 식후 한 시간 뒤로 바꿔보세요. 그것만으로도 혈당 관리가 훨씬 쉬워질 겁니다. 운동도 함께하면 더 좋습니다. 과일 먹고 삼십 분쯤 지나서 가볍게 산책하세요. 십오 분만 걸어도 혈당이 내려가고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저는 매일 식후에 동네 한 바퀴 도는 걸 추천드려요. 잠도 중요해요. 과일을 아무리 잘 먹어도 잠을 못 자면 소용없어요. 하루 일곱 시간은 주무셔야 혈관이 제대로 회복됩니다. 잠자기 두 시간 전에는 과일 포함해서 아무것도 드시지 마세요. 위장이 쉬어야 숙면할 수 있거든요. 스트레스 관리도 필요합니다. 스트레스 받으면 혈관이 수축해요. 과일 아무리 먹어도 스트레스가 심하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하루에 한 번 열 분만이라도 명상하거나 심호흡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렇게 간단한 루틴만 지켜도 혈관은 다시 유연성을 되찾습니다.
약에만 의존하지 마세요. 약은 보조수단일 뿐이에요. 진짜 치유는 매일 먹는 음식, 매일 하는 습관에서 나옵니다. 자, 이제 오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정말 단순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냥 매일 먹는 과일을 조금만 바꾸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단순한 변화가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세요. 나이 들면 혈관이 굳는 건 당연하다고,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시죠? 아닙니다. 혈관은 나이가 들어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면서 수없이 확인한 사실이에요. 잘못된 상식 때문에 과일을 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은 더 빨리 딱딱해집니다. 활성산소가 쌓이고 염증이 생기고 결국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게 돼요. 손끝 저림, 어지럼증, 이명, 이런 증상들이 신호예요. 혈관이 도와달라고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입니다. 반대로 제대로 선택해서 제대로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과일은 혈관의 약이자 보호막이 됩니다. 딸기는 활성산소를 잡아주고, 아보카도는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귤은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토마토는 혈관을 부드럽게 해주고, 블루베리는 뇌로 가는 혈류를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다섯 가지 과일만 번갈아가며 드셔도 충분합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하루 한 줌, 식후 한 번 이 습관만 지키시면 됩니다. 제가 만난 수많은 분들이 이 방법으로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칠십사 세 박영숙님은 손끝 저림이 사라졌고, 육십구 세 이정자님은 혈압이 안정되었고, 칠십이 세 김태식님은 어지럼증이 줄었고, 칠십오 세 윤선희님은 혈관 나이가 열 살 젊어졌고, 육십팔 세 정경희님은 약을 줄일 수 있었고, 칠십 세 최성호님은 기억력이 좋아지셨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아니, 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혈관은 조용히 딱딱해지고 있을 수 있어요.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오늘 당장 시작하세요. 오늘 저녁부터 블루베리 한 줌 드셔보세요. 내일 아침엔 귤 한 개 드시고요. 점심엔 아보카도 반 개 추가하시고요. 이렇게 하나씩 습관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한 달만 해보세요. 몸이 달라지는 게 느껴질 겁니다. 저는 수많은 연구와 임상 경험 끝에 하나의 확신을 얻었습니다. 과일은 약보다 강하다는 것을요. 물론 약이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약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진짜 건강은 매일의 습관에서 나오니까요.
오늘 하루 한 줌의 과일이 쌓이면 한 달이 되고 일 년이 되고 그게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만듭니다. 뇌경색으로 쓰러지지 않는 인생, 어지럼 없이 활기차게 사는 인생, 손저림 걱정 없이 손주 손 잡아주는 인생, 이게 다 가능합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공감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댓글로 저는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라고 한 줄만 남겨주세요. 그 한 줄이 여러분의 혈관 건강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건강한 노년은 거저오지 않습니다. 작은 실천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오늘부터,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혈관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댓글에 남겨주시면 건강정보를 맞춤형으로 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